지금 그 하늘에 달이 떠 있어요. 상달 보름이 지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그래서 보름달 크게 그 달이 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해가 뜨기 때문에 그 산에 해발이 높은 곳부터 그 해가 닿고 있네요. 물에도 역시 이 작게 보이는 이게 그 달입니다. 달. 보름달 크게 그 달이 떠 있습니다. 호반에도 떠 있고 또 하늘에도 떠 있고요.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재물운 가득히 뜨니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 시작을 하겠습니다. 경남 그 김해에 계신 그 이선화님, 이선화님, 이곳 호반의 그 풍요로운 금조눈의 그 원력을 담아서 금조눈과 또 재물운이 형통하시기를 기원을 합니다. 경제적인 그 빚 청산 후에 경제적인 그 풍요가 또 그 경남 김해에 계신 그 이선화님 그 삶에 또 가득 펼쳐지기를 이 호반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또 귀인의 그 도움과 또 새로운 그 기회가 가득 그 펼쳐지기를 이 호반의 그 금조눈에 담아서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선화님, 이선화님 재운대통 필 성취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선화님, 이선화님 주위의 그 귀인들만 가득 모이기를 이 귀인운까지 또 함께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서울구 노원구의 그 김유경님, 김유경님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실어서 사업운이 또 형통하시기를 기원을 합니다. 또 사업장의 그 손님들 발길이 문전성시되기를 또 필 성취 기원을 합니다. 특히 그 십일월에 그 일 등 로또 당첨이 필 성취되기를 기원을 합니다. 김유경님, 김유경님 건강운 그리고 업장의 그 손님들이 발길이 그 계속해서 그 이어지도록 사업 성취운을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유경님, 김유경님 재운과 또 사업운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일 등 로또 당첨 십일월에 필 성취를 기원을 합니다. 김포의 그 임주희님, 임주희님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금조눈의 그 원력을 실어서 엔터테인먼트 그 사업의 그 지속적인 그 성장 또 성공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뮤지컬 그 캐스팅에서 희소식이 이어지고 계속해서 그 금조눈이 또 형통하시기를 기원을 합니다. 일신봉청 임주희님, 임주희님 엔터테인먼트 사업운 형통 필 성취를 기원을 합니다. 금조눈 필 성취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주변에 그 항상 그 귀인들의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귀인운까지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최연수님, 최연수님 이곳 그 호반에 깃든 그 풍요로운 그 금조눈의 그 원력으로 최연수님의 그 모든 운이 그 형통하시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최연수님의 그 금전운, 건강운, 귀인운, 그리고 모든 그 대운이 조화롭게 또 최연수님 그 삶에 또 펼쳐지기를 이 호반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사업과 또 개인의 그 모든 그 활동에서 성공운이 그 따르기를 기원을 합니다. 재물이 그 풍요롭게 또 축적되고 증식되기를 기원을 합니다. 일신봉청 최연수님, 최연수님 재물대통 만사 형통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산 그 연제구의 그 송석동님, 송석동님 이곳 그 호반이 아름다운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실어서 금전운과 또 사업운이 그 형통하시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아드님 그 송원주님, 송원주님의 취업운이 그 신속하게 그 열리기를, 또 가정의 그 평안과 또 풍요가 가득 깃들기를 기원을 합니다. 일신봉청 송석동님, 송석동님 재물운 필 성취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송원주님, 송원주님 신속한 그 취업운 필 성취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무주의 그 허종숙님, 허종숙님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금전운이 그 형통하시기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막힌 그 재물운이 또 금전운이 신속하게 그 풀릴 수 있도록 금전운 형통을 필 성취 기원을 합니다. 당장 그 이달 그 변제해야 될 그 자금의 그 융통이 허종숙님이 또 기대하는 방향대로 또 모든 것들이 또 풀리기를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허종숙님, 허종숙님 금전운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 선자님, 이 선자님 이곳 그 호반의 그 아름다운 그 물기운 또 풍요로운 그 금전운의 그 원력으로 이 선자님의 그 일 등 로또 당첨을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 선자님, 이 선자님 금전운 필 성취 일 등 로또 당첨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용인시 그 농서동의 그 신윤희님, 신윤희님 이곳 그 호반의 그 상스러운 그 물기운을 그 실어서 일 등 로또 당첨운이 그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도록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신윤희님, 신윤희님 로또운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여주의 그 맹성희님, 맹성희님 이곳 그 호반의 아름다운 그 물기운 또 금전운 가득 깃든 이곳 호반의 그 재물운을 그 실어서 맹성희님 그 사업운이 형통하시기를 기원을 합니다. 업장의 그 손님들 발길이 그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기를 또 기원을 합니다. 금전운과 또 일 등 로또 당첨운이 신속하게 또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맹성희님, 맹성희님 재운과 또 사업운이 필 성취될 수 있도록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시흥시의 그 오정윤님, 오정윤님 직장생활의 그 성공운, 필 성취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든 이 호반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으로 오정윤님의 그 금전운 또 건강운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삶의 그 안정 또 풍요로움이 가득 또 충만하시기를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에 그 담아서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오정윤님, 오정윤님 금전운 형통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직장생활의 그 성공운을 필 성취 기원을 해드립니다. 출퇴근 시 그 안전운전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영보 글로벌스의 그 이수영님, 이수영님 이곳 호반의 그 자애로운 그 물기운 또 재물은 가득 깃든 이곳 호반 그 원력을 담아서 재물은 가득 깃든 이 호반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사업운이 그 형통하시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남편 그 문용수님, 남편 그 문용수님의 대출권 그리고 소유권 이전이 원만히 그 신속하게 또 해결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수영님, 이수영님 재운 형통 또 사업 그 대박나기를 필 성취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대전의 그 이지원님, 이지원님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에 그 실어서 금전운의 그 원력이 이지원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히 그 닿기를 기원을 합니다. 또 아드님 그 황성현님, 황성현님 금전운이 그 신속하게 또 형통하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운 필 성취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지원님, 이지원님 일신봉청 황성현님, 황성현님 재운 형통되고 또 일 등 로또 당첨되기를 필 성취하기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강남구 역삼동의 그 양윤아님, 양자 윤자 한자입니다. 양윤아님 이곳 그 호반의 그 아름다운 그 물기운에 그 실어서 풍요로운 이 금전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그 역삼동 그 양윤아님 그 가까이 또 닿기를 기원을 합니다. 상서롭고 그 금전운 가득 깃든 이 호반 원력을 그 실어서 인터넷 사업의 그 성공적인 그 연착륙 그리고 지속적인 그 발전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양윤아님, 양윤아님 사업적인 그 성취를 또 금전운의 그 형통을 필 성취하시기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가족과 그 지인들에게 또 풍요로운 그 삶의 기회를 그 제공하기 위해서라도 또 이번에 그 투자하신 그 사이코인의 그 커다란 그 수익 실현이 현실에서 또 신속하게 그 이루어지기를 이 호반의 그 물기운에 담아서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양윤아님, 양윤아님 재운대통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양윤아님, 양윤아님 사이코인에서 커다란 그 수익 실현 이루어지기를 필 성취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대전 대화동의 그 김석환님, 김석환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금전운과 그 일 등 로또 당첨이 신속하게 그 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삶의 그 풍요와 안정이 대전 그 대화동의 그 김석환님에게 또 닿기를 기원을 합니다. 이곳 그 호반의 그 아름다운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일신봉청 김석환님, 김석환님 금전운 형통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인천의 그 김구환님, 김구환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재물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가게 그 매매가 또 신속히 그 이루어지고 또 아드님의 그 학업 성취와 또 입신양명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남편분의 그 건강운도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가족 모두의 그 만사 형통운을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구환님, 김구환님 재운 대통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구환님, 김구환님 금전운 대통하기를 필 성취 풍수 기원을 해드립니다. 여수의 그 서은효님, 서은효님, 서자, 은자, 요자, 서은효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금전 그 횡재운이 또 신속하게 그 찾아오기를 필 성취 기원을 합니다. 특히 그 일 등 로또 당첨운이 신속하게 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 등 로또 당첨운 필 성취 기원을 합니다. 아드님 그 김형남님, 김형남님 부동산 그 중개거래 성사가 원만히 또 이루어지고 또 지속적으로 또 이루어질 수 있기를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서은효님, 서은효님 금전운 형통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윤충기님, 윤충기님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 또 풍요로운 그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일 등 로또 당첨운이 그 신속하게 그 십일월에 일 등 그 로또 당첨 될 수 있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황종림님, 황종림님, 황자, 종자, 림자입니다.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 또 자애로운 그 재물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일 등 그 로또 당첨이 필 성취될 수 있도록 금전운 대통이 신속하게 그 열릴 수 있기를 이곳 그 호반의 아름다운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실어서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황종림님, 황종림님 로또운 일 등 로또 당첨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아산시 그 신창면의 그 설혜우님, 설혜우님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 또 풍요로운 그런 금전운의 그 원력으로 일 등 로또 당첨운 그리고 금전운이 그 형통하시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항상 그 설혜우님, 그 설혜우님 그 주위에 귀인들만 또 모일 수 있기를, 그래서 항상 그 귀인의 그 도움받기를 이곳 그 호반 물기운에 담아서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건강운이 그 가득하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모든 그 뜻한 일들이 순조롭게 또 신속하게 그 이루어지기를 이 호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설혜우님, 설혜우님, 일신봉청 설혜우님, 설혜우님, 금전운 대통되기를, 일 등 로또 당첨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황복연님, 황복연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이곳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재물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사업운이 일취월장 또 번창하시기를 사업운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산 그 범일동의 그 건물이 부동산 그 매매가 또 신속하게 그 체결이 될 수 있도록 부동산 신속 그 체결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사업운, 부동산 그 체결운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신속하게 그 체결이 될 수 있도록 부산 그 범일동 건물 또 매수 의향자가 또 나타날 수 있도록 귀인 운까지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황복연님, 황복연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업장의 그 사업운 대통하기를 사업 성취, 필 성취를 기원, 부산 그 범일동의 그 건물 신속하게 그 매매될 수 있도록 부동산 그 신속 그 체결운을 이 아름다운 그 호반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산 금정구의 그 이경희님, 이경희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풍요로운 그 물기운 또 금전운의 그 원력으로 이경희님의 그 건강운, 금전운, 그리고 일 등 그 로또 당첨운을 기원을 합니다. 일신봉청 이경희님, 이경희님, 재운 형통되기를 일 등 로또 당첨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손수양님, 손수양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풍요로운 그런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미국에서 그 진행 중인 그 법률적인 문제가 또 원만히 그 해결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손수양님, 손수양님, 미국에서 그 법적 진행 중인 문제들이 모두 그 원만하게 손수양님이 그 바라는 방향대로 긍정적으로 또 풀리기를 이 호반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그런 그 법률적인 절차가 그 순조롭게 마무리가 됨으로써 금전적인 그 애로가 또 해소되기를, 풍요로운 그 환경이 또 손수양님 앞에 그 펼쳐질 수 있기를 이 호반 물기운의 그 원력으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손수양님, 손수양님, 금전운 대통, 금전운 형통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임주연님, 임주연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 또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금전운이 그 형통하시기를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되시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새로운 그 삶의 그 여유와 또 행복이 가득 또 넘쳐나기를 이곳 그 호반 물기운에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임주연님, 임주연님 재운대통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강북구의 그 강명심님, 강명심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금전운의 그 원력을 실어서 건설 방수 그 시험 합격과 권영수님의 그 국가전기 이 급 시험 합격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규호 이엔지 그 사업체의 그 성공 그리고 수주 그 대박이 계속해서 또 지속적으로 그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사업운 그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규호 이엔지의 지속적인 그 사업 성장, 또 지속적인 그 사업의 그 성공, 또 지속적인 그 수주 대박이 또 이어질 수 있기를 규호 이엔지의 그 번창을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강명심님, 강명심님 합격운 그리고 사업운 또 규호 이엔지 그 사업체의 그 대박 수주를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화성시에 그 살고 계신 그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아름다운 그 물기운에 담아서 풍요로운 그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일 등 그 로또 당첨운이 그 충만하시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 로또 일 등 당첨 필 성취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천안 그 봉명동의 그 윤은영님, 윤은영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다가오는 그 생일을 계기로 봉명동에 살고 계신 그 윤은영님의 그 재물운과 또 금전운이 새롭게 그 반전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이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삶의 그 풍요와 그 새로운 기회가 가득 또 펼쳐지시기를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윤은영님, 윤은영님 금전운 대통되기를, 재물운 형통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조춘선님, 조춘선님, 이곳 그 호반의 그 물기운 또 풍요로운 그런 금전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재물운과 또 금전운의 그 형통하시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 등 그 로또 당첨이 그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도록 일 등 그 로또 당첨 필 성취를 기원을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조춘선님, 조춘선님 재운대통 일 등 로또 당첨 금전운 대통되기를 필 성취 기원을 해드립니다. 건너편에 그 달이 떠 있고요. 반대편에는 그 해가 또 떠 있습니다. 풍수기원을 다 마치니까요. 그 해발 고도가 그 낮은 그 산 밑자락까지 그 해가 다 비치네요. 영하의 날씨도 이렇게 해가 뜨면 그 포근함을 안기듯이 이 금전운 또 재물운 가득 깃든 이 호반의 그 넉넉한 풍요로운 이런 재물운이 여러분들 그 댁내로 또 두루 또 넓게 그 번지고 퍼지기를 기원을 합니다. 상달 보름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요. 오늘 그 달과 또 해가 만나는 아주 그 상서로운 그런 날입니다. 하늘에 떠 있는 달도 그 보름달과 견주어도 그 크기가 뭐 거의 똑같죠. 아직은 그 보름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으니까요. 이런 것처럼 또 여러분들의 그 생활 환경에서 또 재정적인 환경에서 이렇게 달이라고 하는 또 해라고 하는 이 음양이 모두 그 출동을 해서 여러분들의 그 재정 환경의 복지를 넓혀주는 그런 그 기회의 날, 그런 그 재수 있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음양 조화가 이루어지는 날은 그 오행의 그 균형과 조화를 뛰어넘죠. 굉장히 그 불가항력 같은 그런 일이 그 성취되는 굉장히 그 힘이 강한 그런 암시를 우리가 또 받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다른 날보다 두 배, 세 배 더 커다란 그 행운과 돈복을 거머쥘 그런 그 징조라고 보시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내일 아침 이 호반 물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 하루가 재수대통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또 기원을 해드립니다.